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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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컷.
잡았어?
어, 죽였어. 죽어, 이씨.
우와. 뭔 소리야?
뭐야, 뭐야. 이거 뭐야?
씨발년아.
어딨음?
위에 있는 듯?
위에? 아, 나 그거 피 없는데. 근데 여기가 어디, 어디?
자, 저 두 명 왔다, 저기.
질 때?
입구 쪽에.
내려왔는데? 야, 물에 누구 있음. 이거 물에 있는 거 안 맞냐? 보트 밑에, 보트 밑에. 뭐야, 얘? 뭐하는? 나 왜 킬이지? 야, 너 얘 뭐하는 척 봤어?
저 왜 보트 타고 뭐하냐?
얘 밑으로 내려. 아, 야, 한 명 더 있다, 여기. 아이. 빌라, 빌라, 빌라. 지금 보고, 얘 내 앞에서 보고 있음, 지금. 나이스, 나이스.
한 명 더 있을걸? 더 있다, 더 있어.
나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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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여기 있으면 위에 안 보여, 어쨌든. 지금 온 거 아니야?
개무서워, 개무서워. 개무서워! 씨발.
발소리, 발소리. 야, 왔다, 왔다. 나이스.
에헤헤헤! 야, 내려왔어, 내려왔어. 저 뭐야?
어, 어디? 저기, 저기, 저기. 바이, 바이, 바이.
봤지, 너.
아, 봤어, 봤어. 나 수류탄이 없는데, 근데. 뭐야, 저거. 왜 저기, 저기, 저거, 저거, 저거. 아, 씨발. 옆으로, 옆으로. 나이스. 나 살려줘, 살려줘. 아, 야, 아이, 사나자마자 바로 저, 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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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 아, 어, 그네?
아니, 아니! 야, 여기도 한 명 있는데?
여기도 있다고?
어. 우리 바로 뒤에.
지금, 우리 여기 같이.
요 집.
어?
저기, 저기, 저기.
있으면 안 되는데. 빨리 무기 먹어, 빨리 먹어. 무기 없어, 씨발. 야, 어떻게 보면 주먹으로 뗄게 하냐?
아, 나 먹었어.
야, 야, 나한테, 나한테, 나, 야, 야, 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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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
어디, 어디, 어디.
씨발, 야. 나이스.
쌍놈의 새끼, 이거.
나 펀치를 어시 먹은. 뭐야, 뭔 소리 들렸는데?
아이고, 씨.
야, 야, 미, 미, 미. 저기, 나한테, 나한테.
아이고, 씨.
아, 저기, 바위, 저기, 저기.
잡을 수 있냐?
가능하려나? 한 명이면 가능.
야, 바위 위에, 바위 위에.
이거지.
<laughs> 아니, 씨발. 아니, 저기서 멀리서 보면 존나 재밌음.
앞에 어딨어? 한 명 더 있다, 한 명 더 있다.
나 여기. 더 있다고?
도망가. 바위 뒤로, 바위 뒤로, 바위 뒤로, 바위 뒤로.
바위 뒤로, 자위로. 저.
어디, 어디, 어디.
내 방에, 내가 지금 핑 찍어야 돼, 저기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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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
뛴다, 뛴다, 뛴다. 왼쪽, 왼쪽.
어, 보여, 보여, 보여.
나 죽겠다. 아.
이 개새끼야.
<laughs>
가비. 위로 올라가야지. 아, 이 아다리 진짜.
아, 이 씨발. 아, 저 개새끼.
아다리 개 안 맞네.
아, 새끼 족같은 새끼. 아.
어, 이거 게임 고.
씨발. 케이브 중독자.
<laughs> 아, 이거 가야지, 이거는 근데.
오케이. 아, 씨발. 아, 씨발, 깜짝이야. 아, 씨.
아, 띠발.
아, 띠발. 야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뒤에 있는 거지. 어디임?
어디야? 저 산 쪽인 것 같은데?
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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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어디, 어디?
아, 나 뒤짐.
어디?
저기, W. 너한테 간다, 근데 한 명. 나 뒤짐, 일단.
아, 씨발. 나 후루탄 맞음.
너한테 한 명 있음. 나 킬로고 진짜 개무서웠다.
야, 나 죽어. 야! 야!